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우리 천원교회에서 드리는 이 첫 안식일 예배에 이렇게 양방향으로 또 온라인 생중계로 우리 많은 식구님들이 참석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방금 효정 나눔을 통해서 부모님의 훌륭하신 삶을 증거하고 자랑해 주신 우리 장인혁 부목사님의 감동적인 효정 나눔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우리 유정숙 훈독사가 아나운서처럼 깔끔한 목소리로 훈독을 아주 잘해 주셔서 또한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처음 드리는 안식일 예배이기 때문에 안식일의 의의에 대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독교에서는 지난 2000년 동안 매주 하나님을 모시고 찬양과 영광을 돌려드리는 주일 예배, 즉 안식일 예배를 지켜오고 있지만, 천일국 시대를 맞이한 우리는 참 부모님께서 선포해 주신 새로운 신앙 전통인 안식일을 지켜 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즉 우리의 신앙 공동체만이 가지고 있는 자랑과 기쁨을 함께 나누고 축복 가정의 정체성을 더욱 공고히 해 나가는데 그 의미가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안시일은 안착시의 날의 줄임말입니다. 구약시대는 행함으로 구원함을 받는 행위시대이고, 신약시대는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 신의 시대이며, 성약시대는 모심으로 구원받는 시의 시대인 것입니다. 방금 훈독한 참 부모님의 말씀 속에 나와 있는 내용입니다. 영원한 안착에 하나님이 임재해서 가정에 들어와서 안착한 자리에 모심으로써 하나님과 같이 생활할 수 있는 해방권이 아니라 석방권이 이루어집니다 라고 하셨습니다. 여기서 해방권이 아니라 석방권이 이루어진다고 말씀하셨는데, 이 석방권의 의미가 무엇일까요? 해방과 이 석방이라고 하는 말은 사전적인 의미로는 거의 비슷합니다. 즉 속박하거나 구속된 상태에서 자유롭게 풀어준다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참 부모님의 말씀에서 의미하는 이 석방권이란 단순하게 구속된 상태에서 자유롭게 해준다는 그런 해방의 의미를 넘어서서 이 사탄의 이 혈통을 뿌리까지 전환시킨다는 그런 상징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석방시대라고 하는 것은 타락인간이 창조 본연의 새 시대인 이 후천시대를 맞이함으로써 죄의 흔적까지 없어지게 됨으로써 창조 본연의 입장에서 하나님과 인간이 직접적으로 관계를 맺을 수 있는 그런 시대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또한 참부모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아빠, 엄마가 아이의 손을 잡고 앉아 같이 기도하는 것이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우리 가정에서 아침에 경배하는 것은 참부모를 만나는 시간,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이라는 전통을 세워나가야 합니다. 참부모님을 만나러, 하나님을 만나러 가자는 것입니다. 아주 이미 우리의 신앙 속에 깊숙이 자리 잡은 이 경배식은 사실 어느 종교의식에도 없는 우리만의 고유한 전통입니다. 인터넷에 제가 경배라고 이렇게 검색을 해보니까 99%가 우리 교회 행사만 쏟아져 나왔습니다. 한국의 민족 종교인 대종교에서도 1년에 한두 번 경배식이라고 하는 이름을 가지고 의식을 진행하고 있지만 그냥 가볍게 절하는 정도에 불과합니다. 기독교에서도 기도와 찬양 외에 하나님을 모시고 경배드리는 의식은 전혀 없습니다. 하나님은 인류의 부모로서 아들, 딸의 딸로부터 경배를 받고 싶어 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정성을 다해 경배를 드리는 이 순간이야말로 하늘 부모님께서 가장 기뻐하시고 함께 하시는 시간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안시일은 참부모님께서 언제 발표하셨을까요? 지금으로부터 17년 전 2004년 4월 18일 미국 뉴요크 호텔에서 거행된 제45회 참부모의 날 경배식 때 발표하셨습니다. 그리고 귀국하셔서 2004년 5월 5일 여수 청해가든에서 첫 번째 안시일 의식을 주관하신 후에 상합 십성일을 선포하셨습니다. 이어 후천시대를 열어주시기 위해 85일간 청해가든에 머무시면서 10번째 안시일 때까지 매 안시일마다 큰 행사를 직접 주관하시면서 주야로 낚시 정성을 들이셨습니다.
안시일마다 영호남 화합통일대회, 화합과 통일을 위한 절대가치 선포대회, 뿌리조상 평화의 왕 시위교육대회 등을 개최하셨습니다. 어느 날 갑자기 8일 간격으로 전국에서 수많은 버스들이 화양면의 그 외딴 바닷가 시골 마을에 줄을 이어 밀려오다 보니까 사람들이 깜짝 놀랐습니다. 특히 10번째 안시일인 7월 16일에는 전국에서 400여 대의 버스 13,000명이 몰려드는 바람에 여수 시내의 교통이 마비가 되어 버렸다고 합니다. 여수 시민들이 처음에는 영문을 몰라 어리둥절하다가 뒤늦게서 통일교의 문총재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 전국에서 몰려오고 있다는 것을 알고 깜짝 놀랐다고 합니다. 또한 매 안시일 때마다 일본에서 500여 명의 중심 식구들이 청해 가든을 찾아왔고, 특히 2004년 11월 18일부터는 참 부모님의 특별 지시에 따라 제한 일본 선교사들을 중심으로 세계 해양 지도자 40일 특별 수련이 시작되어서 2012년 68차에 이르기까지 총 7,360여 명이 참석하였습니다. 아마 이 여수 40일 수련에 참석한 일본 선교사들과 또 우리 선배 가정들께서는 지금도 청해 가든 하면 그때에 잊을 수 없는 추억들이 되살아나실 것입니다. 추억이 어려있는 참부모님의 낚시 사진들을 몇 장 올려드리겠습니다. 그럼 이 안시일이 5일이나 6일도 아니고 8일마다 돌아오도록 왜 정하셨을까요? 그래서 이 파수에 대한 여러 가지 자료를 한번 찾아보았습니다. 하나님의 구원 섭리는 수리적인 탕감 기간을 통해서 섭리에 나오신 것을 알고 있습니다. 성서에 보면 아담 가정과 노아 가정의 8 식구가 나오고, 또한 예수님께서는 십자가 죽음 이후에 8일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이처럼 8이라고 하는 수는 구원과 부활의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또한 유태인의 전통에서 생후 8일째에 할례를 행하고 있습니다. 불교에서는 팔정도를 거치면서 해탈의 경지인 깨달음에 이른다고 합니다. 또한 동양 철학에서도 인간의 길흉화복을 점치는 주역과 우주의 운행 원리를 팔괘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에서도 이 팔수는 재출발수로서 매우 중요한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또한 가정 명체도 8절로 구성되어 있고 8대 명절이 있으며 참부모님께서 전 인류에게 유언으로 남겨주신 8대 교재 교본이 있습니다. 축복가정 자녀 봉헌식도 8일째에 행합니다. 더 나아가 전 세계 각계 지도자들이 우리 참부모님에 대해서 8가지 분야에서 챔피언이라고 증거하기도 하였습니다. 더 나아가 참부모님의 생애 노정은 한마디로 종적 횡적 8단계의 탕감복귀를 승리해 나오신 노정이셨습니다. 이러한 내용을 종합해보게 될 때 이 팔수가 얼마나 중요한 의미를 지니고 있는가를 알게 됩니다. 한마디로 이 팔수는 타락인간이 하나님의 품으로 돌아가기 위한 수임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구원 섭리의 최종 안착지는 바로 가정입니다. 그러므로 모든 축복 가정들은 죄의 흔적조차 없는 석방의 시대에서 창조 본연의 가정을 이루어서 구원에 대한 한없는 감사와 기쁨으로 하늘 부모님을 모든 가정에 모시는 날로서 이 안시일을 맞이해야 할 것입니다. 특히 참부모님께서는 이 안시일은 아담 해와의 타락으로 갈라졌던 모든 싸움을 없애는 날이라고 하시면서 몸과 마음의 싸움, 부부간의 싸움, 형제간의 싸움 등 원수가 되었던 모든 것을 이날을 중심 삼고 참사랑으로 하나 되도록 해야 한다고 강조하셨습니다. 무엇보다도 이 안시일은 특히 부부간에 사랑으로 하나 되는 날이라고 말씀하시면서 부부끼리 서로 손을 잡아보라 라고 하시면서 기분이 어떠냐고 물어보셨습니다. 자, 그럼 우리도 우리 참부모님 말씀처럼 지금 바로 옆에 계시는 우리 부부끼리 한번 손을 꼭 잡아보시기 바랍니다. 예, 부부끼리 서로 옆에 손을 꼭 잡아보시기 바랍니다. 예, 기분이 어떠세요? 네, 아주 좋으시죠? 네, 그런 다음에 우리 참부모님께서는 큰 소리로 이제 싸움이 없는 시대가 왔다라고 선언하시면서 모두에게 박수를 치라고 하셨습니다. 우리 다 같이 참부모님께 감사의 박수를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끝으로 이 안시를 맞이할 때마다 이러한 참부모님의 말씀을 마음속에 새기면서 그렇게 살지 못한 지난 8일간을 반성하고 또 새로운 결심으로 재출발하는 날로 삼아야 하겠습니다.
그리하여 모든 축복 가정들은 후천시대를 열어주시고 새로운 천일국의 전통으로 선포해 주신 이 귀한 안착 시의의 날을 통해 하늘 부모님을 우리 가정에 모시고 부부가 하나 되고 자녀들과 하나 되는 모델 이상 가정을 만들어 나갈 것을 새롭게 결의하고 다짐해야 하겠습니다. 앞으로 이 매 안식일마다 경배의식, 효정 나눔, 말씀 훈독과 그 의미를 새기는 뜻깊은 시간이 되도록 정성을 다해 안식일 예배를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가능한 안식일 예배에는 가족 모두가 함께 참석하셔서 후손시대의 가정 전통을 계승하고 하늘 부모님을 모시고 새로운 8일을 출발하는 뜻깊은 한 날이 되도록 해주시기를 부탁드리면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